존윅 사가 나온다는데 해외평부터 시작해서 국내 시사회 평까지 굉장히 분위기가 좋다던데, 그렇다면 몇 년 동안 밈으로만 알고 있던 이 존 윅이라는 영화 이번에 한번 보러 갈까? 라고 하기엔 이 시리즈에 대해서 아는 게 하나도 없다면, 혹은 일, 이, 삼 편을 보긴 다 봤는데 스토리가 어떻게 이어지는지 디테일하게 기억이 안 난다면 잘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한 영상이에요. 존윅 사를 보기 전에 알면 좋은 세계관 정리와 등장인물들 그리고 스토리 정리 바로 시작합니다. 반갑습니다. 이승국입니다. 일단은 영상을 크게 두 파트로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파트는 간단하게 스토리 정리를 좀 하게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파트는 또 세분화 되긴 하겠지만 조금 더 이 작품을 잘 이해할 수 있는 세계관 정리, 주요 등장인물 정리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지금 너무 시간이 없고 당장 영화를 보러 갈 거고, 근데 앞에 스토리가 지금 어떻게 진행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 앞에 파트만 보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근데 듣다 보니까 아니다, 이거 스토리만 알기에는 조금 요 세계관 자체를 잘 이해해서 존윅 사를 나는 어떤 요소도 놓치지 않고 다 재밌게 보고 싶다, 디테일하게 몰입을 제대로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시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 더 이상 시간 지체할 거 없이 저희는 바로 첫 번째 파트 일, 이, 삼 편 지금까지의 스토리를 간략하게 한번 정리해 봅시다. 사실 영화가 세 편이나 나오긴 했지만 이게 다 며칠 안에 벌어진 이야기긴 해요. 타임라인을 정리해 보면은. 그리고 뭐 액션 영화고 하다 보니까 스토리가 엄청 복잡할 것도 없습니다. 바로 정리해 드릴게요. 존 윅이라는 남자가 얼마 전에 아내랑 사별을 합니다. 투병 생활을 하던 아내가 세상을 떠났어요. 너무 이 아내를 사랑했기 때문에 존 윅은 큰 슬픔에 잠기게 되지만 강아지가 자기 눈앞에 나타나요. 그래서 이 강아지를 보살피면서 내 마음을 잘 다스려 봐야겠다 라고 마음을 먹죠. 근데 그 마음을 먹자마자 어떤 망나니 하나가 자기 친구들을 데리고 이 존 윅의 집을 침입합니다. 존 윅의 차를 훔치는 게 목적이었어요. 근데 그냥 차만 훔쳐가는 게 아니라 존 윅이 선물 받았던 이 강아지까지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차를 훔쳐서 도망가요. 망나니는 뭐 신났겠죠. 근데 이 망나니가 모르는 게 있었어요. 이 존 윅이라는 남자는 사실 인생에 너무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오 년 전에 업계를 은퇴하고 평범한 삶을 살려고 노력하고 있던 전설의 킬러였어요. 근데 그 전설의 킬러가 인생을 바쳐 사랑한 한 여인이 세상을 떠나면서 남겨준 마지막 선물 강아지, 이 강아지를 망나니가 죽였다? 그리고 그의 차까지 훔쳐서 달아났다? 존 윅은 잠시 옛날 모습으로 돌아가기로 합니다. 망나니를 죽이기 위해서. 근데 이 망나니도 보통 망나니는 아니었어요. 뉴욕에 근거지를 두고 있는 굉장히 강력한 어둠의 조직이 있는데 이 조직 보스의 아들이 그 망나니였거든요. 그래서 이 보스는 자기 망나니 아들 때문에 졸지에 전설의 킬러를 상대하게 된 거예요.
Killed his dog. Oh.
그래서 보스는 막 조직의 힘을 있는 힘껏 동원해 보지만 존 윅은 혼자 힘으로 이 조직을 거의 괴멸시키다시피 하면서 자기의 타겟이었던 망나니도 죽이고 그 아버지인 보스까지 다 제거해버립니다. 그 보스도 자기를 죽일라 그랬거든요. 그렇게 자기 목표를 완수하고 새로운 강아지 한 마리를 더 얻어서 조용한 삶으로 다시 돌아가려고 해요. 근데 은퇴한 줄 알았던 존 윅이 다시 킬러 활동을 했다라는 소문을 듣고 존 윅이 과거에 신세를 졌던 한 인물이 존 윅을 찾아옵니다. 이름이 산티노라고 하는 인물인데 이름을 굳이 외우실 필요는 없고요. 빚쟁이라고 합시다. 과거에 존 윅이 킬러 활동을 하면서 크게 빚을 진 적이 있어요. 이 사람한테. 빚쟁이가 찾아와서 너 은퇴한 줄 알았는데 다시 활동한다면서. 너 나한테 빚진 거 있었지? 이번에 그 빚 갚아. 내가 임무 하나 줄 테니까 이거 하나 해. 근데 존윅은 여전히 은퇴한 상태잖아요. 잠깐 잠깐 돌아갔다 다시 돈 거잖아요. 그래서 그 임무를 거절합니다. 그런데 이 빚쟁이가 감히 내 요구를 거절해? 나한테 빚진 주제에? 그래서 존윅의 집을 날려버려요. 집이 통째로 불타요. 그러니까 존윅 입장에서는 이대로면 계속 나의 은퇴 생활이 침해당하겠다. 목숨 위험해지겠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빚쟁이가 시킨 대로 임무를 합니다. 그 임무가 이탈리아에 근거를 두고 있는 거대한 그쪽 조직 보스를 살해하는 거였는데 되게 어려운 임무였는데 전설의 킬러잖아요. 그걸 해내요. 그리고 빚을 탕감합니다. 근데 이 암살을 성공하자마자 빚쟁이가 뒤통수를 쳐요. 존윅을 갑자기 죽이려고 합니다. 심지어 존윅을 죽이기가 어려운 걸 아니까 존윅이 주로 활동하는 뉴욕에 있는 모든 킬러들에게 존윅 현상금까지 걸어요. 여기저기서 공격이 들어오겠죠? 아내와의 추억이 깃든 집이 날라갔어. 빚 갚으라 그래서 목숨 걸고 빚 갚았는데 내 뒤통수를 쳐. 그것도 모자라서 다른 킬러들한테 현상금을 걸어서 나를 수시로 죽일라 그래. 존윅이 또 화가 났겠죠. 더 이상 이걸 참을 수 없어진 존윅은 빚쟁이마저 제거해버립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존윅이 킬러 세계에서 절대로 어기면 안 되는 규칙을 어기는 순간이 와버려요. 그래서 요 일 때문에 존윅은 킬러들의 세계에서 파문을 당하게 되고요. 이제 업계 동료로 인정받지 못하는 거죠. 거기에 덧붙여서 킬러들의 리더들이 존윅에게 통째로 현상금을 걸어요. 엄청난 액수를. 그래서 전 세계 킬러들이 그를 노리게 됩니다. 존 윅만 위험한가? 그것도 아니에요. 파문당한 존윅을 도와준 사람들, 어떤 식으로든 크든 작든 도움을 줬으면 그 사람들까지 피해를 받기 시작합니다. 결국 존윅은 이 킬러 업계의 지도자격인 장로라는 사람을 찾아가요. 딜을 합니다. 날 좀 살려달라. 요런 상황은 좀 해결해달라. 장로는 또 이 존 윅의 능력이 탐나거든요. 그래서 딜을 어느 정도 수락을 해주면서 자기 새로운 제안을 합니다. 존 윅의 킬러 업계 파문 요거 철회해주고 존윅 목에 걸린 현상금 없애주겠다. 대신 앞으로 남은 일생 동안 킬러 업계 리더들에게 평생 봉사를 할 것. 존윅이 알겠다고 해요. 너무 싫지만 그래도 킬러로 다시 돌아오겠다고 해요. 장로가 첫 번째 임무를 줍니다. 내 말 듣기로 했지? 첫 번째 임무 이거야. 그러면서 지금까지 시리즈 내내 존 윅을 제일 많이 도와준 존 윅의 업계 동료가 있어요. 그 동료를 죽이라고 그래요. 존 윅은 딜을 하긴 했지만 이 명령을 들을 수는 없었거든요. 자기가 너무 소중히 아끼는 의리를 지키고 싶은 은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이 명령을 듣기보다는 그 은인과 힘을 합쳐서 자신들을 공격하러 오는 암살자들을 물리칩니다. 근데 이 잠깐의 공격을 멈췄다고 해도 앞으로 평생 공격당하면서 살아야 되잖아요. 그렇게 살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존 윅과 힘을 합쳤던 그 은인이 이 사건의 매듭을 짓기 위해서 존 윅에게 일부러 총을 쏩니다. 업계 관계자가 보는 앞에서. 그렇게 해서 존 윅이 죽은 척 이 자리를 도망칠 수 있도록 상황을 좀 만들어주고요. 본인은 다시 이 킬러들의 업계, 킬러들의 리더에게 충성을 맹세하면서 평화를 유지하게 돼요. 이 모든 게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되는 며칠 사이에 벌어진 일들이거든요. 이 모든 사태를 겪으면서 이 업계 자체, 킬러들의 세상 자체에 존 윅은 화가 머리 끝까지 납니다. 그래서 이 분노를 참지 않기로 합니다. 여기까지가 삼 편까지의 내용이고요. 사 편은 요 시점에서 몇 개월 정도 이후의 얘기를 다루고 있다고 합니다. 일단 이것만 아시면 스토리를 이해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존 윅이라는 시리즈가 유명한 거는 스토리 때문은 아니거든요. 액션 영화니까. 아, 스토리도 사실 신박한 포인트가 없진 않지만 이 영화는 편집과 씨지의 힘을 남용하는 대신 최대한 날것의 아날로그의 액션을 그대로 살린 액션과 이 시리즈에만 존재하는, 말로만 들으면 유치할 것 같은데 막상 보면 지들이 너무 진지해서 나도 모르게 이걸 멋있다고 생각하고 몰입하기 시작하는 이 특별한 세계관, 이 시리즈가 갖고 있는 설정들이 있어요. 이게 매력 포인트거든요. 뭐 액션 파트는 그냥 영화 보시면 바로 눈치채실 수 있어요. 액션을 잘했기 때문에. 이거는 길게 설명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이 작품에 몰입하기 위한 두 번째 파트, 존 윅 시리즈의 세계관 그리고 주요 등장인물들을 또 간단히 좀 정리해드릴게요. 한 세 가지 정도를 기억하시면 될 것 같은데, 첫 번째, 존 윅을 즐기기 위해 기억해야 되는 포인트, 존 윅을 함부로 건드려서는 안 된다. 아니, 존 윅을 건드리지 말아라. 이게 제일 중요해요. 왜냐? 그는 존 윅이니까. 작품을 보시면 바로 알려줍니다. 이 세상엔 우리가 알지 못하는 킬러들의 세상이 같이 존재하고 있다. 우리가 매일같이 보는 아주 평범한 누군가도 사실은 냉혹한 킬러일 수 있다. 요게 기본 설정이에요. 그리고 존 윅은 이 킬러들의 세상에서 이미 전설이 된 인물입니다. 술집에서 연필만 가지고 세 명을 죽였다, 뭐 이런 전설적인 일화부터 시작해서 갖가지 에피소드가 여기저기 흩뿌려져 있는 전투력 기본으로 너무 좋고요. 자신의 타깃을 놓치지 않는 엄청난 집중력과 전략적 머리 있고요. 심지어 이 냉혹한 킬러들의 세상에서 오랫동안 살아남는 과정에서 믿음, 존경, 킬러들 간의 매너, 배려 이런 것도 놓치지 않은, 직업이 킬러라서 그렇지 굉장히 좋은 사람이에요. 알아요. 이 문장이 굉장히 이상하게 들릴 거예요. 킬러가 좋은 사람이다? 말이 돼? 말이 됩니다. 그는 존 윅이니까. 인성 좋은 킬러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 킬러 업계의 종사자들은 존 윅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존경하는 마음과 두려워하는 마음을 동시에 갖고 있어요. 뭐 전 세계 어디를 가나 업계 사람들이 존 윅 딱 보면 존 윅이다 알아보고요. 존 윅이랑 목숨 걸고 싸우러 온 상대방 킬러조차 존 윅이랑 싸우면서 자기 팬심을 막 고백하기도 해요. 사실 굉장히 팬입니다. 한번 만나보고 싶었습니다. 이런 대단했던 킬러가 어느 날 자신의 인생을 통으로 바쳐서 사랑하고 싶은 여인을 만나게 되고요. 이름이 헬렌이에요. 이 헬렌과 남은 삶을 보내고 싶다라는 생각에 킬러의 삶을 은퇴하고 오 년째 조용히 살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그녀가 마지막 선물로 남겨준 강아지를 망나니가 죽였다. 존 윅의 눈이 돌아가는 건 당연한 일이죠. 실제로 시리즈 내내 야, 이 뭐 이 겨우 강아지 한 마리 때문에 지금 뭐 이렇게까지 해? 이런 말들이 꼭 한 번씩은 나오거든요. 하지만 이제 아시겠죠? 존 윅에게는 그냥 겨우 강아지 한 마리 정도 사건이 아닌 거예요. 물론 여기까지 들으면 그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아니, 스토리 들어보니까 굉장히 초반부에 망나니 죽이더만 강아지 복수했잖아. 그럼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을 텐데 왜 이렇게까지 계속 살아남으려 그래? 왜 장로한테까지 찾아가서 목숨을 구걸해? 이런 질문에 대해서 존 윅이 대답을 했어요. 시리즈 안에서. 자기의 지금 목표는 자기가 최대한 오래 살아남아서 아내와 사랑했던 이 기억을 이 세상에 계속 남겨두는 것, 할 수 있을 만큼 오래 살아남아서 그 기억을 갖고 있는 것, 이게 목표라고 말을 합니다. 그 말은 뭐겠어요? 이렇게 목표가 확실한 존 윅을 건드린다? 화나게 한다?
죽는 거예요. 그냥 일단 무조건 죽는 건 확정이에요. 언제 어디서 어떻게는 모르겠지만 죽어요. 그건 뭐 누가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현명한 방법은 존 윅을 건드리지 않는 겁니다. 명심하시고요. 그 다음 기억하시면 좋을 존윅 세계관의 두 번째 중요 포인트, 킬러들의 세계에는 반드시 지켜야 하는 룰이 있다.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킬러들의 세상이 우리 세상 속에 숨겨져 있다고 그랬잖아요. 요 세계에서는 우리가 보통 쓰는 일반 화폐 대신 코인, 금색 동전을 통해서 거래가 이루어지고요. 까만색으로 색칠된 특별한 코인을 통해서 자기네 신분을 밝히는 희한한 직종도 있어요. 그런데 이런 특별한 아이템을 건네거나 아니면 업계인들끼리 알아듣는 특별한 형태의 키워드로 말을 하지 않는 이상 킬러가 운영하는 상점에 들어가도 여기가 와인을 파는 곳인지 아니면 실제로 그런 척 총을 파는 곳인지 옷을 만드는 곳인지 전투용 정장을 만들어주는 곳인지 전혀 구분하지 못할 겁니다. 왜냐면 평소에는 실제로 일반적인 가게로 운영이 되고 있으니까. 그만큼 자신들의 세계가 일반 사람들에게 공개되기를 꺼려하는, 이 세계를 지키려고 하는 킬러들. 그러기 위해서 킬러들은 자신들만의 룰을 굉장히 철저하게 지키고요. 이 룰을 지키지 않으면 우리는 짐승과 다를 게 없다라는 말을 종종 해요. 그리고 그런 식으로 이 업계에 존재하는 수많은 룰 중에 제일 중요한 거 두 개가 있습니다. 일 번, 콘티넨탈 호텔에서는 작업을 할 수 없다. 이 번, 메달의 서약은 지켜져야 한다. 간단한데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죠? 일단 이 콘티넨탈 호텔은 전 세계에 지점이 있는 호텔 프랜차이즈 같은 건데 겉으로 보면 진짜 그냥 호텔이거든요. 근데 사실 이곳은 전 세계에서 활동하는 킬러들이 애용하는 제일 안전한 숙소예요. 빨래 서비스 기본이고요. 맛있는 식사, 암살하러 갔다가 큰 부상을 입어서 왔다? 아무것도 묻지 않고 부상 치료해주는 의료 서비스까지 모든 걸 갖추고 있어요. 굉장히 편리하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곳은 안전합니다. 그게 아까 말한 일 번 규칙 때문이에요. 컨티넨탈 호텔 안에서는 그 어떤 킬러도 자신의 작업을 하면 안 된다. 사람 죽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안에서. 킬러들끼리 있고 이 안에서 서로 상대로 있는 킬러도 있을 텐데 밖에서 싸웠어도 이 안에 들어왔다? 여기서는 대화로, 비즈니스적인 어떤 행동도 해서는 안 돼요. 여기선 무조건적인 평화가 지켜져야 되는 성역이에요. 이 절대적인 룰이 굉장히 강력하게 지켜지는 곳이 컨티넨탈 호텔이기 때문에 고된 임무로 지친 킬러들이 언제나 평화롭게 잠을 잘 수 있는 곳이 이 호텔입니다. 만약 여기서 작업을 했어, 살인을 시도했어요. 그러면 이게 성공했든 실패했든 그 킬러는 즉각 컨티넨탈 호텔 멤버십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소멸 통보를 받음과 동시에 컨티넨탈 호텔 소속 요원들에게 죽임을 당해요. 그러니까 규칙을 지키는 게 살아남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영향력이 있는 호텔이다 보니까 각 컨티넨탈 호텔 지점을 운영하는 지점장, 매니저들 역시 굉장한 영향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 영화에 제일 많이 등장하는 호텔은 컨티넨탈 호텔 뉴욕 지점인데요. 뉴욕 지점을 관리하는 윈스턴이라는 매니저가 있어요. 이 윈스턴은 존 윅과 굉장히 오랫동안 인연을 유지하고 있는 업계의 든든한 동료예요. 아까 제가 스토리 설명할 때 장로가 존 윅에게 목숨을 살려줄 테니까 너 제일 친한 동료 죽여 뭐 이랬다 그랬죠. 그게 윈스턴이었어요. 그만큼 이 윈스턴이라는 인물이 등장하면은 실제로 영향력도 크고 시리즈 내에서 아주 비중이 큰 인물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컨티넨탈 호텔 관련해서 한 가지 더 아시면 좋을 게 있어요. concierge라고 그러죠. 로비 딱 들어가면 이제 손님들 대접해주는 데스크 지키는 분이 있어요. 여기도 이 뉴욕 지점을 관리하면서 일 편부터 쭉 등장하는 샤론이라는 컨시어지가 있거든요. 이 샤론은 윈스턴에게도 절대적인 충성을 맹세한 그런 인물이고 존 윅과도 굉장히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좋은 컨시어지예요. 근데 이 캐릭터를 연기한 배우 랜스 레딕이 얼마 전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시리즈를 정말 단단하게 지켜주신 배우가 연기한 마지막 그 캐릭터의 모습이니까 등장하시면은 집중해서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아무튼 그게 첫 번째 콘티넨탈 호텔의 룰이고요. 이 번 룰, 메달의 서약은 지켜져야 한다. 킬러가 어떠한 방식으로든 다른 킬러에게 신세를 질 수 있잖아요. 도와달라고 할 수 있잖아요. 이게 말로 통해서 간단하게 신세를 지면 제일 좋은데, 근데 어떤 경우에는 이 부탁을 들어주기 싫은 사람한테 억지로 애걸복걸해서 부탁을 해야 되는 상황도 있을 수 있잖아요. 목숨 걸고 하는 업계니까. 그럴 때는 특별한 메달이 사용됩니다. 자신의 피를 묻힌 엄지를 이 메달 안쪽에 지장을 찍고요. 이걸 상대방에게 주면서 요청을 해요. 상대방이 만약에 그 메달을 받았다. 그럼 요청을 수락한 거고요. 그렇게 요청이 수락되면 동시에 이 메달을 건넨 사람은 상대방에게 빚을 지게 됩니다. 그래서 삶의 어느 순간이 되었든 이 메달을 갖고 있는 사람이 찾아와서 메달을 다시 건네면서 메달의 서약 지켜라 하면 무조건 그 부탁 하나는 들어줘야 돼요. 그게 빚을 갚는 방식이에요. 유통기한도 없어요. 빚쟁이가 이번에는 보답으로 또 자기 피가 묻은 엄지로 이 메달에 지장을 찍어서 돌려주면 빚은 탕감되는 거죠. 만약에 빚쟁이가 메달 건네면서 너 서약 지켜, 빚 갚아, 부탁 들어줘 할 때 거부한다? 죽습니다. 알았다고 한 다음에 도망친다? 죽습니다. 빚 갚기 싫어서 메달 갖고 있는 사람을 죽여버린다? 죽습니다. 그만큼 메달에 피를 걸고 맹세한 이 서약은 킬러 세계에서 굉장히 신성한 서약이에요. 그래서 그 빚쟁이가 찾아와서 계속 존윅을 괴롭히는데도 존윅이 얘를 한 번에 제거를 못한 거예요. 메달의 서약을 해버려갖고. 존윅조차 이 서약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 그만큼 강력한 규칙이 메달의 서약에 관련된 빚의 규칙이다. 이게 이 번 룰이에요. 물론 이 외에도 뭐 킬러들끼리 암묵적으로 지키는 그들의 윤리, 상도덕, 매너 뭐 이런 게 있겠죠. 근데 그런 거는 엄청나게 강력하게 지켜지는 것 같진 않아서 만약에 극중에 등장한다? 그냥 어? 또 저런 룰도 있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존윅 시리즈에 몰입하기 좋은 세 번째 포인트, 킬러들의 세계엔 다양한 조직이 있다. 일단 우리 전 세계만 봐도 나라뿐만이 아니라 나라들 간의 연합체, 조직들 여러 개가 있잖아요. 킬러들의 세계도 굉장히 크고 전 세계에 펼쳐져 있다 보니까 이 안에도 여러 조직들이 있습니다. 일단 지금까지 시리즈에서 공개된 세력들 중에 가장 높은 존재, 아까 스토리에서 잠깐 등장한 장로라는 존재예요. 한 명 등장했거든요. 딴 데는 조직인데 얘는 혼자야. 자기 수행원들을 거느리고 다녀요. 사막에서 어느 날 나타났다 없어졌다 막 그래요. 한 명이라 별 볼 일 없어 보이는데 절대 권력자. 이 사람이 말을 하잖아요. 킬러 세계의 규칙을 어긴 존윅의 파문이 철회될 수 있을 정도예요. 전 세계에 뿌려진 현상금, 이 사람이 말하면 없어져요. 너무나도 막강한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 그런 힘을 갖고 있는 사람인데 존 윅에게 목숨을 살려줄 테니 평생 나를 위해서, 내 아랫사람들을 위해서 봉사해라. 그게 아니면 여기서 죽든가. 이런 식으로 실력 있는 인재들을 자기 수족에 두는 방식도 너무 잘 알고 있는 위험하고 무서운 존재이기도 해요. 그리고 뭐 스토리에서 말씀드린 대로 윈스턴 죽이라고 했는데 안 죽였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모르긴 몰라도 지금 이 순간 장로가 존 윅에 대해서 느끼는 감정 좋지만은 않겠죠. 참고하시고요. 이 대단한 힘을 갖고 있는 장로. 근데 사실 이 존재는 굉장히 신화적인 인물이라서 아무나 킬러가 장로 보고 싶다고 볼 수 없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킬러 세계에서 가장 높아 보이는 조직은 따로 있습니다. 사실 장로 아래에 있는 조직인데 최고회의라고 회의라는 조직이 있어요. 이 조직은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어둠의 조직 열두 개, 이 열두 개 조직의 보스들로만 이루어진 리더 집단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임이 킬러들의 세계를 다스리듯이 진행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이 최고회의의 심기를 거스른다? 죽습니다. 근데 또 나름 여기도 합리적인 방법들이 막 있는 게, 그냥 죽는 어떤 안건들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아까 잠깐 말씀드린 검은색 동전으로 자신의 신분을 밝히는 심판관이라는 존재들이 있어요. 얘네가 최고회의 소속인데 얘네가 그 규칙 어긴 애들을 찾아가요. 저 최고회의 소속인데 요런 규칙 어기셨더라고요. 맞나요? 사실 여부를 확인하고 그 사람의 사정을 들어봐요. 여기서 이제 심판관이 바로 판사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설명을 듣고 아 역시 납득되는 수준은 아니네요 하면은 바로 이제 심판관이 데리고 간 사람들에게 처벌을 받는 거죠. 이게 그냥 상처만 입고 끝나는 방법도 있고 사안에 따라서는 바로 당연히 사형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최고회의에 대해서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리자면은 아까부터 계속 까먹을 만하면 등장하는 애 있죠. 빚쟁이 산티노. 얘가 열두 개 가장 강력한 조직 중에 하나인 카모라라는 집단 보스네 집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엄청난 집안의 아들이에요. 얘는 자기가 카모라를 물려받고 자기가 최고회의 열두 명 멤버가 될 줄 알았거든요, 클 때. 근데 이 조직이 자기 누나한테 물려져요. 이게 너무 싫어서 존윅을 찾아가서 메달 서약 운운하면서 우리 누나를 죽여 했던 거고요. 그래서 존윅이 말도 안 되는 이 임무를 어떻게든 성공한 거고요. 그리고 나서 뒤통수를 쳐서 존윅을 죽이려다가 본인이 죽게 된 그런 사건이거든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존 윅이 킬러 세계를 다스리는 최고회의 신입 멤버를 죽이고 바로 직후에 이 사람을 뒤이을 예정이었던 그의 동생 신입 멤버 예정자까지 연달아 죽여버린 거예요. 심지어 이 빚쟁이를 어디서 죽였냐? 컨티넨탈 호텔 내부에 있는 레스토랑에서 죽여요. 그러니까 뭐 존윅이 파문되고 현상금이 거대하게 걸려서 전 세계 킬러들에게 목숨을 위협당하는 거는 사실 당연한 거겠죠. 이 현상금도 최고회의가 건 거예요. 이유가 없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엄청난 상황에서도 최고회의 편이 아니라 존윅의 편에 서서 그를 도와준 집단들도 있어요. 근데 좀 공교롭게도 존윅이 워낙 또 활동을 많이 했고 워낙 대단한 인물이다 보니까 그에게 애정을 느끼고 그를 도와준 사람들이 각각 큰 조직을 이끄는 사람들이었죠. 크게 한 세 가지 조직이 있어요. 아까 말했던 뉴욕 컨티넨탈 호텔을 이끄는 윈스턴. 이 컨티넨탈 호텔은 기본적으로 최고회의 하부 조직이기 때문에 최고회의 명령을 무조건 따라야 되거든요. 근데 윈스턴은 시리즈 내내 존윅을 위해서 규칙을 깨요. 계속 깼어요. 그 벌로 심판관이 찾아와서 컨티넨탈 호텔 지점장직을 내려놓으라 그러거든요. 근데 윈스턴이 이걸 거부하고 존윅과 힘을 합쳐서 자기들을 치러 오는 최고회의 암살자들을 물리쳐버려요. 근데 아이러니하게 이런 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최고회의에게 인정을 받습니다. 너 강단 있다. 오케이, 지점장 계속해. 인정을 받아요. 근데 그 말은 뭐예요? 최고회의랑 일을 하게 된다는 거고, 그러려면 존윅을 적으로 간주해야 되거든요. 그 실제 딜이 그렇게 와요. 너 다시 복귀시켜줄 테니까 존윅을 죽여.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윈스턴은 존윅을 죽이는 척해요. 그래서 본인은 다시 최고회의와 손잡은 것처럼 존윅은 죽은 척 그 자리를 벗어날 수 있게 되죠. 그리고 그때 존윅이 도망갈 수 있게 도와준 또 다른 집단이 있는데 그건 바월이라는 노숙자 킬러들로 이루어진 집단이에요. 얘네는 인터넷, 전화 이런 거 안 써요. 비둘기로만 오프라인 통신만 해요. 그리고 노숙자의 외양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느 거리에도 숨어들 수가 있어서 그들만의 방식으로 정보를 습득하고 그들만의 방식으로 물품을 이동하고 그들만의 방식으로 암살을 해요. 그래서 킬러들의 세상 속에서도 굉장히 은밀하게 움직일 수 있는 집단 중에 하나인데요.
뉴욕에 근거지를 두고 있는 이 바워리라는 집단을 이끄는 수장은 킹이라고 불려요. 이 사람은 초짜일 때 존윅을 한번 마주하고 죽을 뻔했었는데 존윅이 나름의 배려를 해줘서 죽지까진 않고 큰 상처를 입고 살아나요. 그래서 존윅에 대한 약간의 애증의 마음이 있죠. 미운 것도 있고 고마운 것도 있고 존경하는 것도 있고 복잡한 마음. 어쨌든 그 사람이 살아남아서 이 바워리라는 조직을 이렇게까지 키운 자수성가한 그런 케이스예요. 근데 이 킹이 존 윅이 아까 말한 그 빚쟁이를 죽이러 갈 거라는 걸 알면서도 그에게 총을 빌려준 적이 있어요. 요 총 빌려준 게 최고회에게 들켜서 심판관에게 그런 제안을 받아요. 왕의 자리에서 내려오고 뉴욕에서 근거지를 와해시키고 딴 데 가서 활동하세요. 근데 킹이 이걸 들을 리가 없죠. 자기 조직인데. 거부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최고회의랑 전쟁을 할 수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형벌로 일곱 번 칼에 베이는 처벌을 받아요. 당연히 바워리라는 집단도 최고의 암살자들에게 큰 데미지를 입고요. 근데 이렇게 벌을 받고 나니까 킹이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물론 최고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집단이 바워리가 맞지만 내가 키웠고 내가 지금 여기 리더인데 너무 심한 굴욕과 너무 큰 데미지를 줬잖아요. 그래서 윈스턴에게 공격을 당한 존 윅, 그를 데리고 옵니다. 자기 은신처로. 그리고 존 윅과 의기투합해요. 난 너무 화가 난다. 너도 화가 나지 않니? 존 윅도 지가 화가 난다 그래요. 그래서 이 분노로 똘똘 뭉친 바워리의 킹과 존 윅이 뭔가 꿍꿍이를 갖기 시작했구나 라는 게 삼 편 마지막이었어요. 사 편에서 이제 몇 개월 뒤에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지는 보면 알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조직 루스카 로마. 얘네는 뭐 어떻게 등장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상징적으로 중요한 건 존 윅이 킬러로 성장할 수 있도록 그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준 킬러 양성소이기도 하면서 실제로 인간 존 윅이 성장한 존 윅의 고향 같은 집단이에요. 심지어 그리고 얘네도 자신들만의 규칙이 있어서 그 메달의 피해 서약같이 자기네 일족이 활동을 하다가 언젠가 찾아와서 또 자기네 표식을 내밀면서 부탁을 한번 하면 이 부탁은 무조건 들어줘야 되는 규칙이 있습니다. 이 규칙 때문에 파문당한 존 윅이 루스카 로마의 당시 수장을 찾아가서 나 좀 피신하게 도와달라고 했을 때 이거를 내치지 못해요. 도와줍니다. 그리고 똑같이 최고회의에게 걸리죠. 그때 존 윅을 도와주겠다고 판단할 리더도 큰 상처를 입는 벌을 받게 돼요. 당연히 이 집단도 공격을 어느 정도 당하고요. 이 조직의 현재 심경이 어떤지는 삼 편에 더 나오진 않아요. 하지만 존 윅의 고향인 만큼 사 편에 언제 어떤 방식으로 등장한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은 조직이 루스카 로마라는 조직입니다. 참고하시고요. 네, 그렇게 존윅 사를 보기 위해서 알면 좋을 것 같은 정보들을 정리해드렸습니다. 간단하게 하려고 했는데 역시 좀 길어졌어요. 죄송하고요. 그래도 요 정도 알고 가시면 존윅 사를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보는 것보다 훨씬 재밌게 보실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영상 끝까지 보신 분이 있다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저는 다음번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 천재이승국의 이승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